오늘 무슨 이야기인지 궁금해요.
그렇지.
자, <clears throat> 자 오늘 또 두 번째 시간 유유남매 함께하는 소요리문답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어, 자.
눈이
짜잔! 유유남매.
갔다, 눈이 갔다, 눈이 갔다.
음. 자, 우리 다 같이 찬송가 백구십구 장,
자, 똑바로 앉으세요. 어.
눈이 갔다.
찬송가 백구십구 장 찬송합시다.
아,
나의 사랑하는 새.
나의 사랑하는 새 비록 헤어졌으나. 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우리 아빠 손은
자, 엄마 따라하세요. 성경은 능히
성경은
너희, 아, 너로 하여금
너희 하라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아니 아니 믿음으로 말을 허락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문에 일어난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아멘.
유신아, 아빠가 제이 문 아빠 따라해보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무슨 법칙을
우리에게 무슨 법칙을
법칙을
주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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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이렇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까?
답은 이거야. 구약과 신약 성경에
구약과 신약 성경에 기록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네.
하나님의 말씀은
응.
우리에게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방법을
우리에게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가르쳐주는 유일한 법칙.
유일한 법칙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유신이 유은이 지난주에 배운 거 기억, 기억해요?
지난주에 배운 거.
뭐 배웠지? 이게 뭐야?
최고.
그치?
오.
이게 뭐라고 했지? 엄마 이게 뭐라고 했죠?
목적.
어, 최고의 목적.
목적.
최고의 목적이 뭐라고 했지? 뭐라고 했지? 아까 우리 초록색 글자 있었지? 초록색 글자. 뭐야, 뭐라고?
예수.
뭐라고? 엄마 이거 뭐예요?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게 하는 거.
영화.
즐거워하게.
어. 이거를 이거야. 따라해보자.
Glorify.
Glorify.
어, 영화롭게 하다. 따라해보자. 영화롭게 하다.
영화롭게 하다.
어, glorify. 그리고 어, enjoy.
Enjoy.
어, 즐거워하다.
어.
즐거워하다. 누구를? 하나님을. 그지? 그리고 어떻게? 영원히.
영원히.
알겠지? 그게 우리 뭐라고? 최고의?
목적.
그렇지, 목적. 최고의 목적이 뭐라고 했지? 한 번 더 해보자. 최고의 목적이 뭐라고? 하나님을 뭐 한다고?
영화롭게!
또 하나 더.
즐거워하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이제 알아야 되잖아. 그거 알았잖아. 그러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귀여워.
몽몽이지, 몽몽이. 몽몽이지, 그지?
멍멍이들 다 고양이도 있네.
자, 그러면은 여기 누구야? 그렇지. 그런데 친구, 근데 유신아, 유은아, 우리 가족, 우리 가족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지금?
아니, 아니, 가까이 가면 없어져.
뭐 하고 있어?
예쁘게 예쁘게 어.
즐거워하고 있지? 웃고 있지? 유은이. 멍멍이는 우리의 엄마 아빠의 마음과 유신의 유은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 없을까?
야,
왜 없을까?
동물.
그치? 동물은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어 없어?
없어.
없어요. 동물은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없어. 그냥 동물은 그냥 본능대로 움직여.
유신이가 좋아하는
음.
뭐야 이거?
지구.
이게 안드로메다지, 그지? 아야, 우리 우리 은하인가? 뭐야?
지구.
그러면 유신아, 저 넓은 우주와 이 또 지구가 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까?
아니.
그러면 유신이하고 유은이 엄마 아빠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까?
아니.
있을까 없을까?
없어.
왜 없어? 왜 없어?
왜냐면 하나님은 어 모르겠네.
아, 얘기해봐. 아는 대로 얘기해봐. 하나님은?
하나님은 엄청 크시.
우리 어떻게 하나님을 할까? 뭘로, 뭘로 통해서?
성경.
그렇지!
와, 맞아.
성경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어. 뭘 통해서만?
성경.
어, 그 성경이 아니면, 성경이 없으면 하나님 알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
없어요, 없어요. 오직 성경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유신이, 유은이랑 같이, 유은이도 같이, 엄마랑 아빠랑 같이 성경 열심히 읽어야 돼요? 안 읽어야 돼요?
읽어야 돼요.
왜 읽어야 돼요? 성경을 읽어야지 하나님을 알 수 있으니까.
하나님을
이 표지판 본 적 있어?
이 표지판? 본 적 어.
본 적 있어? 이거 본 적 없어? 이거는?
본 적 없어.
이거는 이 길로만 가세요 하고, 이거는 오직 이 길로만 가라는 거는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뭐만 했, 뭐만, 뭐만 했을까? 오직 한 길만 주셨는데 그게 뭐라고?
성.
성경이야, 성경. 세상에 많은 사람들 있잖아. 많은 사람들은 아니야, 아니야, 성경 말고 다른 길이 있어 하고 이렇게 얘기했어. 우리 양심으로 갈 수 있어.
우리 양심이 선하기 때문에 우리 양심대로 가면은 갈 수 있어. 뭘까? 나는 똑똑해야지 갈 수 있어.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생각하고 공부하고 열심히 하면 어 우리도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 하고 성경은 필요 없어 하고 막 그랬단 말이야. 어, 그럼 어떻게 될까? 와, 이게 뭐야, 유신아? 유나, 이게 뭐야?
표지판이 너무 많네.
너무 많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양심으로 가면 알 수 없어.
맞.
맞지? 유신이도 아까 실수했어, 안 했어?
실수.
근데 실수가 아니라 사실은 잘못한 거잖아. 그렇지? 그런 일도 사람들 많이 할까 안 할까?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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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많이 할까 안 할까? 그러면서도 어떻게 해, 우리는? 핑계 대지. 아빠 봐봐. 누나 봐봐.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착하지 않아요.
응, 맞지.
우리의 생각도 착하지 않아요. 알겠지? 그래서 성경을 읽어야 되는 거야. 오직 성경. 해보자. 오직 성경.
오직 성경.
하나님을 알려면 이것만 있으면 된다고. 뭐만 있으면 된다고? 성경. 그치? 우리의 양심, 우리의 지성 생각 이것이 아니라 성경을 읽어야지 우리의 양심 어떻게 될까? 깨끗하게 되고 우리 생각도 바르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다른 길이 아니라 오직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신앙의 목적이.
하나님을, 그치?
영화롭게 하고.
그, 그것을 어, 어디서 배운다고 했지? 통해서 배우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을 알 수 있어.
어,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너희는 이렇게 나를 예배해라 하고 가르쳐 주셨거든. 하나님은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을 좋아하시거든. 그치? 그리고 또 하나 더. 뭐야, 유신이 뭐 했지?
우와! 며칠
내
생일에 뭐 했지?
전에
생일.
그때 즐거웠어? 안 즐거웠어?
즐거워.
정말 즐거웠지. 정말 기뻤지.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는 거야. 왜? 하나님 나에게 주신 선물이니까. 그지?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따라해보자.
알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법칙을 주셔서
무슨 법칙을 주셔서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게 하셨습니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까?
자, 자, 답은 이거야. 구약과 신약 성경에
구약과 신약 성경에
기록된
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유일한 법칙입니다.
우리에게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유일한 법칙입니다.